예, 무역수지가 유월에 한 십일억 달러 정도 흑자 났습니다. 흑자 시기가 좀 앞당겨졌다 이렇게 볼 수도 있는 것 같은데요. 예, 자동차가 정말 잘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올 상반기 보면은 자동차가 작년 상반기에 비해서 무려 사십칠 퍼센트나 증가했습니다. 최근 몇 개월 동안 코스피가 일평균 수출에 비해서 육 퍼센트 정도 앞서갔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안녕하세요. 최근에 유월 수출입 동향 발표됐습니다. 물론 상반기까지 포함되죠. 수출은 우리 지디피의 사십오 퍼센트 정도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워낙 중요하기 때문에 수출입 동향에서는 좀 관심 있게 좀 더 깊이 있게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우선 유월 수출 보면요. 전년 동월보다 육 퍼센트 감소했죠. 수입은 십일 점 칠 퍼센트나 감소했습니다. 그래서 수입 감소폭이 더 커가지고요. 무역수지가 유월에 한 십일억 달러 정도 흑자 났습니다. 당초 제가 여러분한테 말씀드린 건 아마 사 분기부터 흑자가 날 것이다 이런 말씀을 드렸는데 흑자 시기가 좀 앞당겨졌다 이렇게 볼 수도 있는 것 같은데요. 예, 그런데 유월은 그 조업일수가 많았고 아마 상반기 마무리하면서 우리 기업들이 좀 밀어내기 수출을 많이 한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흑자가 났는데요. 이제 칠, 팔월 통계를 우리가 보아야 알 것 같습니다만 아직 구조적으로 흑자로 전환된 거는 아니지 않느냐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아마 사 분기 가야지 예, 구조적 흑자가 아닌가 이렇게 보고 있는데요. 뭐 그 주요한 이유 중에 하나가 예, 수출입 통계는 계절 조정을 안 하거든요. 예, 그래서 일평균 수출 금액이 중요한데요. 일평균 수출 금액이 유월에 이십삼억 육천만 달러 정도로 뭐 제 예상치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았습니다. 전년 동월보다 십 퍼센트 정도 감소했죠. 오월 달에 구 점 삼 퍼센트 감소했거든요. 아직도 일평균 수출이 크게 개선되고 있지는 않다는 겁니다. 이런 걸 봐가지고 구조적으로 지금부터 유월부터 흑자로 돌아섰다. 이거는 좀 빠르지 않느냐 이렇게 평가하고 있습니다. 예, 우선 그 품목별로 보면은 뭐 주식시장이 그렇게 반영하는데요. 예, 자동차가 정말 잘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올 상반기 보면은 자동차가 뭐 작년 상반기에 비해서 무려 사십칠 퍼센트나 증가했습니다. 예, 그리고 선박, 예, 제가 가끔 그 조선업종에서도 관심을 한번 가져보시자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예, 선박도 한 십이 퍼센트 증가했고요. 예, 그 다음에 이차 전지는 뭐 수출 금액이 그렇게 크지는 않습니다. 올 상반기 한 오십억 달러 정도 되는데요. 이차 전지도 한 육 점 사 퍼센트 정도 예, 증가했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그 수출을 주도했고요. 아직도 그 반도체는 상당히 그 부진한 편입니다. 예, 반도체는 예, 작년 상반기에 비해서 예, 삼십칠 퍼센트나 감소했습니다. 뭐 석유화학도 부진하고요. 근데 어떻든 자동차, 선박, 이차 전지 이런 것들이 선방하면서 예, 그래도 우리 수출을 어느 정도 이끌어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거는 그 장기 추이인데요. 업종별 장기 추이입니다. 예, 반도체가 이천십팔 년에 우리 수출 비중이 거의 이십 퍼센트까지 갔었어요. 예, 그 이후로 우리나라 사십 퍼센트 이상 수출을 차지하고 있는 중국 경제 성장이 둔화되면서 예, 반도체 비중이 뭐 올해 들어서 급락했지 않습니까? 그야말로 급락이에요. 예, 그런데 예, 다행스럽게도 우리 자동차가 수출이 잘 되고 있죠. 예, 자동차가 수출이 잘 되면서 예, 자동차 비중이 많이 올라갔습니다. 예, 그리고 선박 비중은 아직 뚜렷한 증가세는 아닌데요. 예, 조금이라도 예, 증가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보면 최근 몇 년 동안 예, 반도체 비중이 꾸준히 줄어들고요. 예, 대신 예, 자동차가 예, 수출이 잘 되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예, 그 다음에 국가별로 보면은 우리 수출이 그래도 올해 전체적으로 이제 감소하고 있는데요. 늘어난 지역이 이유 지역입니다. 뭐 이유 지역이 경기는 그렇게 별로 안 좋거든요. 올해 이유 경제 성장률이 영 퍼센트대입니다. 예, 그런데도 우리 이유 쪽으로 수출이 된 거는요, 우리 이유 쪽으로 자동차가 수출이 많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자동차 때문에 이유 지역으로 수출이 증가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예, 그 다음에 수출 증가율이 가장 높은 나라가 중동입니다. 예, 중동으로 수출이 상반기 십사 퍼센트나 증가했는데요. 예, 중동이 그만큼 돈이 많아졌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사실 작년에 우리나라 무역수지가 대폭 적자 났는데요. 그 무역수지 적자를 보면은 대부분 중동이에요. 중동 국가에 구백억 달러 이상 적자를 냈고요. 예, 사우디 한 나라에만 거의 사백억 달러에 가까운 적자를 냈죠. 이렇게 중동에서 유가가 오르다 보니까 뭐 상당히 좀 이 나라들이 좀 부자가 되고, 예, 우리 수입도 늘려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지역별로 보면 수출이 가장 부진한 나라가 예, 중국입니다. 미국으로도 작년에 수출이 많이 됐었는데 올해는 증가세가 둔화되고 있어요. 예, 지금 상반기에 영 점 삼 퍼센트인데요. 월별로 보면은 사월부터 유월 삼 개월 연속 미국으로도 수출이 예, 감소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계속 하반기 들어서는 미국 경제가 소비 중심으로 침체에 빠질 수 있다. 예, 미국 사람들이 지금 내구재 소비를 상대적으로 줄이고 있거든요. 예, 그러면서 하반기 들어가서는 미국 쪽으로 수출이 좀 감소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예, 이 그림은 장기 추이를 그린 거예요. 우리 그 장기 수출 보면요, 뭐 이천 년까지는 미국 비중보다는 중국 비중이 많이 올라갔죠. 예, 그래서 이천 년에 중국 수출 비중이 거의 십 퍼센트였는데요. 이천 년대 초반에는 거의 이천이십 년까지 가면서 이십칠 퍼센트, 정확히 말해서 이십육 점 팔 퍼센트까지 갔죠. 예, 그 이후로 중국 경제 성장이 둔화되면서 올 상반기에는 이십 퍼센트 이하로 떨어졌습니다. 예, 미국 비중은 이천 년에서 이천십 년까지는 거의 이십이 퍼센트에서 십이 퍼센트까지 축소됐죠. 예, 그러나 그 이후로 예, 미국이 이천팔 년 글로벌 금융위기 적극적인 경기 부양을 하면서 예, 미국 소비가 증가하면서 예, 미국 쪽으로 수출이 증가했습니다. 예, 그리고 아세안 지역으로는 중기적으로 꾸준히 꾸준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예, 그런데 올 하반기 들어서는 모습이 조금 달라질 것 같습니다. 예, 미국 소비자들이 소비를 줄이면서요, 아마 미국으로는 수출폭 감소폭이 좀 더 확대될 것 같고요. 예, 중국으로는 기저효과가 있습니다. 예, 그리고 중국 경제가 올해 오 퍼센트 이상 성장하고 그동안 뭐 우리가 reopening 효과를 지나치게 기대했는데 아직까지 그 효과가 없었습니다만은 올 하반기에는 예, 중국 소비자들이 어느 정도 소비를 하면서 중국 생산도 늘어나면서 예, 상반기보다는 중국 비중은 늘어나고 미국 비중은 예, 축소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예, 우리 유월과 무역수지가 흑자가 난 거는요, 뭐 수출도 감소했지만 수입이 거의 십이 퍼센트나 감소했기 때문이죠. 뭐 수입 감소 주요한 이유는 원자재 가격이 많이 떨어졌기 때문입니다. 예, 특히 원유 가격이 많이 떨어졌죠. 올해 유월 우리 원유 평균 도입 단가가 팔십 달러 정도 됩니다. 그런데 작년에 백십육 달러 정도 됐거든요. 작년 유월에 비해서 거의 삼십육 달러 정도가 떨어졌다는 겁니다. 예, 표에서 보시는 것처럼 그 도입 물량이라고 있는데요. 우리가 일 년에 거의 원유를 백억 배럴 정도, 아, 십억 배럴 정도 수입합니다. 그래서 유가가 삼십 달러 떨어지면은 원유 수입만 해서도 삼백억 달러를 예, 절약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원유 등 원자재 가격이 떨어지면서 수입이 감소하면서 우리 유월 무역수지가 흑자가 났고요. 아마 사 분기에도 뭐 수출이 좀 증가하겠습니다만은 예, 원자재 가격이 사 분기까지는 계속 안정되면서 예, 무역수지가 흑자 날 가능성이 높다는 겁니다. 이거는 저 지이십 선행지수하고 우리나라가 수출입 삼 개월 이동평균을 그려놓은 겁니다. 제가 수출입은 삼 개월 이동평균을 쓴 거는요, 예, 수출은 월별로 일하는 날짜의 변동성이 크거든요. 예, 그래서 삼 개월 이동평균을 썼는데요. 예, 오이시디 선행지수뿐만 아니라 예, 지이십 선행지수가 서서히 증가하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어요. 이거는 앞으로는 세계 경제가 좀 회복될 수 있다는 거죠. 예, 대체적으로 우리 수출입 증가율이 예, 거의 같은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걸 보면은 우리나라 수출 증가율 마이너스 폭이 앞으로 축소될 거라는 겁니다. 예, 그래서 예, 최근에 그 축소되는 조짐이 나타나고 있습니다만은 뭐 칠, 팔월 가면 마이너스 폭이 축소되고요. 역시 삼 개월 이동평균도 축소될 겁니다. 예, 그러다가 물론 기저효과도 있습니다만 사 분기에는 아세안이나 중국 쪽으로 수출이 증가하면서 이 수출 증가율이 플러스로 돌아설 수가 있다는 겁니다. 예, 그러면서 원자재 가격은 안정되고 예, 상대적으로 수입은 줄어들기 때문에 아마 사 분기에는 상당폭 무역수지가 흑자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예, 그런데 우리 주식시장에서 정말 그 중요한 거는 우리 저 일평균 수출 금액하고 코스피하고 상관계수가 너무 높다는 겁니다. 이천오 년부터 상관계수를 구해보니까 영 점 팔육 정도 나와요. 거의 방향이 예, 같다는 것입니다. 예, 물론 시기에 따라서는 주가가 좀 선행합니다. 평균적으로는 한 이 개월 정도 선행하는데요. 예, 제가 이걸 보고 뭐 명목 지디피뿐만 아니라 유동성도 고려하고요. 또 일평균 수출 금액 가지고 예, 우리 코스피를 평가해서 가대평가됐다, 과소평가됐다 이런 말씀을 계속 드려왔는데요. 예, 그런데 이천이십일 년 유월에는 코스피가 일평균 수출 금액을 한 삼십육 퍼센트나 가대평가했었어요. 이때 코스피가 삼천 갔었고 사천 이야기도 나왔지 않습니까? 예, 그런데 지나치게 일평균 수출에 비해서 코스피가 앞서갔다는 거죠. 그래서 보조를 맞추기 위해서 코스피가 떨어질 수밖에 없는데요. 예, 그대로 코스피가 많이 떨어지고 특히 작년 구월 같은 경우는 이천백삼십오까지 떨어졌지 않습니까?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코스피가 일평균 수출 금액에서 때로는 저평가 영역에 들어섰고, 예, 때로는 보조를 맞추고 있죠. 예, 그런데 최근에 그 오월, 유월 뭐 코스피가 꾸준히 오르다 보니까요. 일평균 수출 금액은 그만큼 많이 늘어나지는 않았거든요. 그래서 유월 기준으로 보면은 뭐 코스피가 일평균 수출 금액에 비해서 한 육 퍼센트 정도, 예, 가대평가됐어요. 뭐 이 정도는 걱정할 필요는 아닙니다. 예, 그러나 일단 가대평가됐기 때문에 뭐 단기적으로는 제가 이걸 보고, 예, 조금, 예, 유월에서 팔월 사이에는 리스크 관리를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이런 말씀을, 예, 드리고 있는 겁니다. 예, 그리고 우리나라 뭐 올 상반기 코스피 실적을 업종별 보면요. 뭐 코스피가 전년 말에 대해서 올 유월 말까지 십오 퍼센트 올랐어요. 예, 그런데 운수장비, 전기전자가 각각 삼십삼 퍼센트, 삼십일 퍼센트 올랐죠. 이것들은 경기 관련주라는 겁니다. 대표적으로 수출 관련주죠. 이런 것들이 오르는 것은 머지않아 수출이 증가세로 돌아서고, 예, 수출이 증가세로 돌아서면은 뭐 우리 경기도 회복될 거죠. 그래서 주식시장이 먼저 그 수출 증가를 반영했다. 예, 그런데 최근 그 주가가 조정을 보이는 것은 이런 그 수출이나, 예, 제가 그 선행지수 가지고, 예, 주가를 예측하는데요. 최근 몇 개월 동안 이것들이 일평균 그 수출 금액이나 주가 선행지수에 비해서 좀 앞서갔어요. 아까 코스피가 일평균 수출에 비해서 육 퍼센트 정도 앞서갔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그 괴리를 좁히는 과정에서 아마 최근 조정이 오지 않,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그런데 뭐 그 괴리가 좁혀지면은 사 분기부터는 수출이 플러스로 증가세로 전환되고요. 예, 그 다음에 제가 선행지수 순환 변동치도 뭐 빠르면 사월이 저점일 것이다, 뭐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오월 뭐 통계적인 선행지수는 사월하고 비슷하게 나왔습니다만 제가 가지고 있는 예측 모델을 해보면 제가 만든 선행지수는 이미 그 사월이 저점이 나오거든요. 예, 그래서 아마 그 이제 칠, 팔, 구월 뭐 이렇게 계속 가면서 선행지수가 증가한 거로 확인되면은 이런 경기 관련주들이 수출 증가하고 더불어 가지고 예, 다시 오를 가능성이 저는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올 한 해 제가 주가 전망을 하면서 뭐 오월까지는 그래도 괜찮습니다. 육, 팔월 달에 좀 주가가 떨어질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오릅니다. 예, 그래서 아마 육, 팔월에 주가를 싸게 살 수 있는 기회가 오지 않을까 그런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런 경제지표하고 지금 괴리가 너무 약간 위로 벗어났기 때문에 그 괴리를 좁히는 과정에서 지금 주가가 조정을 보이고 있고요. 뭐 조정폭은 저는 그렇게 크지는 않으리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게 하락 추세로 전환됐다고는 전혀 그렇게 생각하지 않고요. 상승 과정에서 조정이다. 그래서 이번 조정 과정을 적극적으로 활용하시는 게 수익률을 제고하는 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고맙습니다.